서비스직인데 할아버지 손님이 신세계 상품권 10만 원 주고 가셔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다시 돌려드려야 하는데 골치 아픕니다. 당황해서 얼떨결에 받아버렸어요. 일단 또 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한 달 정도 킵해두시고 나중에 쓰시면 되죠. 감사합니다. 우리 할아버지 회장님 딸락딸락 딸락딸락 아껴주시고 밀어주시고 땡겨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면서 받으시고 <laughs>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하고 받으면 되는 거죠. 왜 주고 갔을까? 아니 가끔 그런 할아버지도 있어요. 근데 진짜 부담스럽긴 하네요. 부담스러우니까 일단 킵해놓고 한 달 지나면은 그 부담감이 눈처럼 녹으면서 자유롭게 쓰시는 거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친구분이 일하시는데 할아버지가 연애하자고. 아이고 쓰긴 쓰나요 할아버지? 연애는 돼야 하지 돼야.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할아버지들은 꿈을 줘야 돼. 괜히 이렇게 당황하는 거 그런 모습 보여주면 또 그 쾌감에 더하는 거예요. 이게 성희롱을 멈출 수가 없어. 그 짜릿한 맛을. 그래서 할아버지 쓰긴 서나요? <laughs> 물어봐야죠. 노망 나셨으니까 그런 거죠. 노망이 나서 연애는 씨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 많아 진짜. 뭐 요즘은 좀 줄었는데 이거 이거 악수하면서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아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이거 하면서. 사회생활 처음 해본 조소 회사 건물주 80대 할배가 은밀하게 다가와서는 퇴근 후에 자기 집에서 컴퓨터를 가르쳐달라고. 진짜 미친. 그땐 너무 무서웠음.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죠? 보면은 또 건물이 뭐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다 쓰러져가는 거 하나 있는 거 가지고 그냥 남들이 회장님 회장님 하니까 진짜 회장님인 줄 알고. 그거 뭐 주든가. 어? 88정 먹고 그 할아버지가 뭔가를 세워보려고 하면은 심장마비 옵니다. 심장마비 와요. 되지도 않는 거 약 먹어도 될까 말까 하고 지금 119 불러야 되는데 쪽팔리게. 지금 아, 할아버지가 쓰러졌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왜 쓰러졌냐면요. 88정을 먹고 세워가지고 뭐 어떻게 개수작 부리려다가 지금 응? 심장에 무리가 와서 얼른 구급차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해야죠. 쪽팔리게. 아니 그걸 뭐 좀 많이 주든가 이렇게 맨입으로 하려고 그래 그냥. 아우. 그 개쌉소리 들어주는 것도 돈 받아야 되는 거죠. 진짜로 약간 치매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치매에 걸리면 약간 뭔가 제어 능력을 상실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신 차리세요. 할아버지 제발. 아, 10,000원짜리 좀 꺼내봐라. 어? 아니 우리 신사임당 그 지폐 좀 꺼내보든가. 그 맨입으로 그냥 아유 뭐 연애를 하자니 뭐 아직도 불끈불끈 하다니 뭐 그러면서 119 불러드릴까요? <laughs> 아니면 경찰을 불러드릴까요? 염병들을 떨고 앉았어요. 유부남과 연락. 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laughs> 결혼 전에 알던 사이인데 만날 수 없는 거리라서 서로 갑자기 색드립을 하게 되었다. 누가 먼저 연락한 거죠? 그분이 이제 뭔가 부인과의 사이가 안 좋다든가 뭔가 이 채울 수 없는 욕망 이런 것들이 부글부글 끓어올라가지고 그런 거죠. 역시 이제 수컷들은 거세를 <laughs> 시켜야 됩니다. <laughs> 중성화 해야 됩니다. 정조대를 채워야 돼. <laughs> 철반스를. 아니 뭐 연락은 하셔도 되는데 굳이 쓰잘데기 없이 이렇게 문제를 만들 필요는 없죠. 그 남자의 뭐랄까 이쪽에 그것을 맞춰줄 필요는 없다. 나까지 맞장구 쳐줄 필요는 없다. 그분도 이제 안 서. 안 쓰기 때문에 또 이 욕망이 아가리로 올라와가지고 이 양기가 <laughs> 아가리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색드립 치는 거지. 만약에 뭔가 관계가 발전이 돼서 진짜로 만났다. 안 쓴다. 남성성을 이렇게 드러내기 위해서 마지막 불꽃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처럼 나의 이제 남성으로서의 그 매력을 발산해보고자 여기 찝쩍 저기 찝쩍 하는데 쓰지 않죠? <laughs> 안 쓰죠? 안 써서 그런 거야. 안 쓰는데 이게 충격받은 거죠. 어느 날 보니까 아침에 텐트가 안 쳐지고 막 하려고 하는데 안 되니까 그 애기 엄마한테 발로 쳐맞고, 아우씨, 널 귀찮게 하지 마. 발로 쳐맞고 이렇게 떼굴떼굴 침대에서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서글픈 거야. 아, 나도 이제 안 되나. <laughs> 난 이제 다 된 것인가. 남성으로서의 매력이 전혀 없고 이런 것인가 하면서 팔팔정이라도 먹으면 되나 하면서 이제 전화를 건 거지. 암컷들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색드립 치고. 일단은 남자가 색드립 치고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잘 움직이지 아니한다. 그냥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뭐 성적인 농담이나 그런 거 잘 안 합니다. 꼭 이렇게 약물의 도움 없이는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막 성에 집착하고 <laughs> 여자들한테 집착하고. 아, 유부남이 먼저 연락을 했다. 애기 낳고 2년 동안 관계를 안 했다고. 나의 결혼 생활은 너무 불행해. 나를 구해달라. 나를 좀 어떻게 해달라. 2년 동안 안 했다. 아니 겨우 2년 가지고 그래? 지금 5년 넘게 안 하는 유부남들이 널리고 뻗쳤는데 겨우 2년 가지고. 평생 독수공방하면서 살아야지. 어차피 이제 부인이랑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고 약을 써서까지 부인이랑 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게 있거든요. 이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날 한번 <laughs> 어떻게 좀 해줘. <laughs> 이거네. 뭔 관계를 안 하는지. 그러다가 둘째 생김. 그런 새끼들이. 그래도 유부남인 건 아니에요. 유부남인데 총각행세하는 새끼들도 있던데. 그러니까 이거 고정 레퍼토리하고 지겨워 죽겠어. 좀 바꿔라. 여친이랑 안 맞는다. 아내랑 안 맞는다. 안 한 지 오래됐다. 이러면서 막 징그러 죽겠어. 안 맞는데 애가 셋. 맨날 이혼한다 이혼한다. 여자들 중에서도 아, 못 살겠다 이혼한다 그래놓고서 애를 막 셋씩 낳아. 앞뒤가 안 맞아. 부인이랑 관계를 안 하는 얘기를 왜 외간 여자한테 하는 건지 수치스러움을 모르고. 응? 부인하고는 안 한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면서 왜 애가 셋이냐고. 이웃집 맨날 싸우는 소리 나는데 애가 셋이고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처녀들이 괜히 싱숭생숭해가지고 그냥 한번 떠보는 건데 굶주린 유부남이 하고 싶은 욕망은 있는데 마누라랑 하고 싶지 않을 때, 그럴 때 막 안 한 지 오래됐다. 김치찌개 먹다가 된장찌개 먹고 싶어서 그런 거라기보단 맨날 김치 된장 먹다가 이제 엽떡 먹으려고 <laughs> 그런 거죠. 새로운 상대를 물색하는데 이제 만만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목표로 하는 거죠. 엽떡 한번 먹으려고. 그러다가 피똥 싸죠. 만약에 남편 바람났어. 근데 이혼 안 하고 같이 사는 경우 진짜 많죠. 그리고 이혼하고도 같이 사는 경우가 많대요. 경찰이 그랬는데 조사를 하는데, 그러니까 부부관계를 조사하는데 이혼한 걸로 나오면은 이혼해도 같이 사는 거 아니냐고 뭐 그런 식으로 물어보더라고요. 예전에 다니던 병원 원장님도 마누라 빤스 벗겨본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애는 셋이었다. 그런 얘기를 왜 직원한테 할까? 마누라 빤스 벗기는 얘기를 왜 직원한테 하고 지랄일까? 아니 좀 웃기지 않나? 아니 왜 직원들한테 마누라랑 그 시간 얘기를 하는 걸까요? 별소리 다 하네. 주책바가지네 진짜. 그런 남성분들은 이제 뇌가 진짜 거기 있어. 귀도에 있기 때문에 <laughs> 그분들이 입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귀두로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 귀담아 듣지 마세요. 완전 꼴리는 대로 그렇게 이성 제어하는 그게 완전히 끊어진, 미쳐 날뛰는 귀두가 말을 하는 것이에요. 외롭다느니 부인이랑 안 한 지 오래됐다느니. 잘 들어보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야. 그 소리는 귀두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laughs> 뻐끔뻐끔 하면서 이렇게 쌉소리 들으라고. 예인병. 그것도 고정 레파토리예요. 마누라랑 하려니까 그럴 타이밍이 안 만들어진다. 서로 시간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렇다며. 뭘 타이밍이야. <laughs> 뻐끔뻐끔. 나는 새로운 게 먹고 싶다. 엽떡이 먹고 싶다. 맨날 장조림, 콩자반 지겨워 죽겠다. 엽떡이 먹고 싶다. 뻐끔뻐끔. 이 밑에서 나온 소리야. 귀두가 이게 카톡을 치는 거야. 외로워. 만약에 그 유부남한테 연락이 오면은 내가 했던 말을 떠올려 보세요. 얘가 지금 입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귀두가 <laughs> 뻐끔뻐끔 하면서 쌉소리를 하는 거다. 지금 성욕이 미쳐 날뛰어가지고 하고 싶어갖고. 죄송합니다. 너무 놀라지 마세요. 늘 이런 식이니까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하는 말이 꼴려서 하는 말인지 이성적으로 하는 말인지 우리가 판단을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좀 걸러들어야 될 것은, 그 사람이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썸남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아까 그 건물주 꼰대나 아니면은 유부나 아니면 또 말도 안 되는 그런 아저씨들, 개저씨들 주접 떠는 거, 그거 들을 필요가 없다. 옛날에 내가 일기장에 썼던 그런 거, 그 글귀가 생각이 나네. 이 얘기를 했었어요. 어디 블로그에 적었었나? 옛날에? 내가 하면 블로그 날려먹은 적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가 하는 말은 거시기가 하는 말이다. 그걸 걸러서 들어야 된다. 나는 되게 순수하게 생각했는데 어떻게 한번 잡아들여가지고 한번 따먹으려고 그런 새끼들이 지천이다. 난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고 호감을 가져주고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이거 하려고 순. 응?
어떻게 하면 이렇게 꼬여내가지고 하려고. 어? 그게 바로 귀두톡이었던 거죠. 제가 한 20대 후반인가 30대 초반에? 20대 정도에 그런 거 썼던 것 같아. 블로그에 되게 이상한 걸 되게 많이 적었거든요. <laughs> 그때 약간 그 필터링이 없었어. 그때 제가 예술병의 끝을 달렸을 때 혼자 글을 쓰면서 블로그질도 하면서 파주는 정말 더럽게 춥다. 뷰지가 얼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쓴 거를 내 지인이 봤어. 보고서 약간 나를 그렇게 본 거지. 아, 인연은 쉬운 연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쌉소리하고 뭐 접근을 하고 그런 경우가 있었죠. 필터링 없고 브레이크 없고 죄송해요. 그 블로그는 날라갔어요. 네, 죄송합니다. 순수한 남자도 있지 않을까. 아, 그건 욕심 맞아. 처음에는 순수하게 다가. 이런 새끼들이 제일 변태야. 총각인데 아줌마들 만나고 댕기고 사생활이 아주 지저분한 새끼들이 처음에 그렇게 자기 또래 젊은 여자들 보면 되게 순진한 척을 해. 자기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음악 얘기하고 그러는데 이 새끼들이 변태 중에 상변태야. 진짜 조심해야 돼. 차라리 이게 살짝살짝 새드립 하는 건 괜찮은데 오히려 이렇게 나는 순수해 막눈광, 맑은 눈의 광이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정말 순수해. 우리 영화 얘기하고 음악 얘기할까 이런 새끼 변태. 개씨변태. 어? 아무튼 조심조심. 여자들한테 어디를 개통하게 해달라 <laughs> 이런 개또라이들 벗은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달라 이런 새끼들입니다. 아, 순수한 놈이 얼마나 있으려나. 없어요. 없고요. 순수한 사람을 찾는 게 말이 안 돼. 그 순수하다는 것도 정상은 아니죠. 아무튼 순수한 척하는 애들도 짜증나지만 순수한 걸 바라는 것도 좀 나이 안 맞아. 순수한 사람 있으면은 뭐 무성욕자거나 약간 그런 쪽이 아닌가 하고. 그럼 어떻게 합니까? 거사를 어떻게 치릅니까? 그렇게 순수하기만 하다면 본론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엉뚱한 소리만 하고 그러면 답답해서 어떻게 합니까? 적당히 때 묻은 게 보통 사람 정상이. 남자가 안 순수하고 음흉해야지 여자가 좀 그래도 져주는 척하고 넘어가고 뭘 하지. 내가 좋아하는 남자면 조금 음흉해도 그냥 넘어가주는 거지. 나를 어떻게 뭐 꼬셔보려는 그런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넘어가지고 져주고 하는 거지. 안 그러면 언제 하나. 어? 이제 나이 먹으면 여자들도 그런 걸 바라지 않아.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내 젊음은 유한하고 <laughs> 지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는데 지금 음악 얘기하고 영화 얘기할 때야 빨리 진도를 나가야지. 짜증나게. 순수하고 순진해 보인 남자도 다, 네, 그쵸. 동영상을 보고 자기 위로하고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지. 내가 어리면 그걸 이해 못 하는데 지금 보면은 그게 순수한 거지. 안 보고 안 하는 게 이상하다. 그냥 하는 게 정상이고 하는 게 순수한 거다. 봤을 때 아, 얘가 사람이 아닌 동물 거를 보고 있다? 그러면은 좀 걸러야 되지만 자연스러운 거죠.